나르시스는 나르키소스의 프랑스식 표기이다. 강신 케피소스와 강의 요정 레이리오페 사이에 난 아들이었다. 망연자실이라는 뜻의 이름 그대로 나르키소스는 쳐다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정신을 잃을 정도로 아름다웠다. 나르키소스가 2달 나던 때였다. 강둑에서 요정들에게 둘러싸인 채 놀고 있는 나르키소스를 보고 지나가던 웬 눈먼 여자가 저 아이는 제 얼굴을 보지 않아야 오래 살겠다는 이상한 말을 던졌다. 그 여자는 목욕하는 아테나 여신의 알몸을 멋모르고 훔쳐보았다가 장님이 되어버린 테이레시아스였다. 아테나는 테이레시아스의 눈을 멀게 한 대신 예언의 능력을 주었던 것이니 그녀가 던진 말은 곧 나르키소스의 앞날에 대한 불길한 암시였다. 어머니 레이리오페는 아들의 불행을 염려하여 절대로 나르키소스의 눈에 거울이 띄지 않도록 할 것과 나르키소스가 강으로 나갈 때마다 수면을 흔들어 버림으로써 물에 비친 제 모습을 보지 못하도록 할 것을 요정들에게 명령했다. 성실한 요정들 덕분에 나르키소스는 16살이 될 때까지 제 모습을 한 번도 보지 못하고 자랐다. 그러던 어느 날 나르키소스는 숲으로 사냥을 나갔다. 마침 숲의 요정 에코가 이 아름다운 소년을 보게 되었다. 에코는 한눈에 불같은 사랑에 빠져들었다. 그러나 어찌하랴 에코는 남이 하는 말을 따라하는 것 외에는 아무런 말도 할 수 없는 처지였다. 에코는 원래 듣는 이의 혼을 빼놓을 정도로 말재간이 뛰어난 요정이었다. 그런데 어느 날 제우스가 요정들을 희롱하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제아비를 찾아 나선 헤라를 만나게 되었다. 에코는 헤라를 붙들고 평소의 버릇대로 이 얘기 저 얘기 쉴 틈 없이 늘어놓았다. 에코가 너무 길게 수다를 떠는 통에 제우스와 놀고 있던 요정들이 헤라를 피해 모두 달아나 버렸고 에코는 본의 아니게 헤라의 발을 묶어놓은 셈이 되고 말았다. 화가 난 헤라는 이렇게 선언했다. 이제 다시는 날 속인 그 혀를 놀리지 못하게 할 것이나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그 말 대답할 때만은 예외로 해주마. 이제부터 너는 남의 말이 끝난 뒤에는 지껄일 수 있으나 내가 먼저 말을 하지는 못하리라. 때문에 에코는 그저 멀찍이서 나르키소스를 지켜보는 수밖에 없었다.
에코가 모습을 숨긴 채 가만가만 나르키소스를 뒤쫓아가노라니 같이 사냥 나온 친구들을 잃어버렸는지 나르키소스가 큰 소리로 친구들을 불렀다. 거기 누구 없나? 없나? 하고 에코가 대답했다. 있으면 이리 나오게. 에코가 또 이리 나오게 하고 대답했다. 이리 와서 함께 가자. 나르키소스가 다시 외쳤다. 그러자 에코는 함께 가자 따라 외치면서 숨어있던 곳에서 뛰쳐나와 나르키소스의 목에 팔을 감았다. 그러나 나르키소스는 기겁을 하고 뒤로 물러섰다. 그리고는 손 치워. 너 같은 것을 안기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는 매몰찬 말을 남기고 본체만 채 떠나버렸다. 참으로 잔인하기 짝이 없는 말이요 처신이었다. 에코는 부끄러워서 새빨개진 얼굴을 감추느라고 깊은 숲속으로 달아나 숨었다. 이때부터 에코는 사람들 눈에 띄지 않는 동굴이나 계곡에서만 살았으며 사랑을 거절당한 슬픔 때문에 나날이 여위어 가다가 마침내는 형체도 없이 쓰러져 목소리만 남게 되었다. 나르키소스에게 사랑을 호소하다 죽어간 요정은 비단 에코만이 아니었다. 수많은 요정들이 응답 없는 사랑에 절망하여 에코처럼 몸을 말리면서 죽어갔다. 그러던 어느 날 역시나 상사병으로 여위어 가던 람누스에 사는 샘의 요정 하나가 신들께 기도를 드렸다. 바라건대 나르키소스로 하여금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사랑의 보답을 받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 일인지 깨닫게 해주소서. 요정의 응어리진 기도를 들어준 이는 저 가차없는 복수의 여신 네메시스였다. 람누스의 산속에는 아주 맑은 샘이 하나 있었다. 물이 어찌나 맑았던지 숲속의 짐승들도 그곳으로는 가지 않았으며 낙엽이나 나뭇가지도 그 샘만은 더럽히지 않았다. 어느 날 사냥에 지친 나르키소스가 더위와 갈증에 쫓겨 그 샘가에 찾았다. 물을 마시려고 몸을 구부리다가 나르키소스는 수면에 비친 제 모습을 보았다. 빛나는 두 눈, 어깨까지 내려온 황금빛 고수머리, 통통한 장밋빛 뺨, 상아같이 흰 목, 반쯤 벌어진 붉은 입술. 나르키소스는 그만 그 아름다운 모습에 넋을 잃고 말았다. 한 번도 제 모습을 본 적이 없었던지라 나르키소스는 그것이 제 얼굴인 줄을 까맣게 몰랐던 것이다.
샘 속의 요정이려니 생각한 나르키소스는 자기도 모르게 입술을 수면 가까이 가져갔다. 그리고는 그 사랑스러운 몸을 끌어안으려고 두 발을 물속에 담그었다. 그러자 요정은 깜짝같이 사라져버렸다. 그런가 싶더니 당황한 나르키소스가 어쩔 줄 몰라 하는 동안 어느새 다시 나타나 나르키소스의 가슴에 불을 질렀다. 나르키소스는 샘가를 떠날 수 없었다. 먹는 것도 자는 것도 모두 잊어버리고 수면에 비친 제 모습만 바라보았다. 자신을 사모했던 수많은 요정들처럼 나르키소스 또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의 열병으로 홀로 여유어갔다. 나르키소스는 마침내 샘가에서 죽고 말았다. 얼마나 애를 태웠던지 죽고 난 그 자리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 대신 그 자리에 가운데는 자줏빛이고 가장자리는 하얀 한 송이 꽃이 피었다. 그 이름 수선화였다. 나르키소스는 스틱스강, 저승을 감싸고 흐르는 강, 죽은 이들이 혼이 이 강을 건너서 저승으로 간다는 스틱스강을 건너면서도 강물에 비친 제 모습을 보려고 배전에서 몸을 구부렸다고 한다. 자신에 대한 지나친 애착은 분명히 바람직하지 못한 것이다. 그러나 생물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나르시시즘은 그 나름의 긍정적인 의의를 가지고 있다. 만일 인간이 자기 자신의 요구와 목적을 다른 사람의 그것보다 우선해서 생각하지 않는다면 생존 자체가 불가능할 것이다. 그래서인지 모든 사람은 다 어느 정도는 나르시시즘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인간은 생물학적 존재일 뿐만 아니라 더욱 본질적으로 사회적인 존재이다. 생물학적인 필요를 넘어서는 정도의 나르시시즘은 사회적 존재로서의 처신을 위협하게 된다. 문제는 균형이다. 그 아슬아슬한 균형이 깨어지면서 가볍게는 좀 우스꽝스러운 자기 도취가 무겁게는 정신분열증이 일어난다. 자신의 요구와 소망을 과대평가하고 앞세운다는 점 때문에 나르시시즘은 이기주의와 가끔 혼동된다. 이기적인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에게 손해를 끼치거나 다른 사람을 이용한다. 하지만 있는 그대로의 자신과 객관 세계를 주관적으로 왜곡하지는 않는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오히려 다른 사람보다 더 냉정하고 객관적이라 할 수 있다.
그러나 나르시시즘적인 사람은 객관적인 이익이 아니라 주관적인 만족감을 구하기 때문에 아무런 이익이 없는 일에도 집착할 수 있다. 요컨대 자기 자신과 바깥 세계를 자기 나름대로 왜곡하는 게 이기주의와는 구별되는 나르시시즘의 특징이다. 따라서 나르시시즘적인 사람은 자신을 미화하게 되고 자신의 결점이나 한계를 볼 수 없게 된다. 별다른 재능도 없이 자신을 대단한 존재로 여기는 나르시시스트는 곧 주위 사람들에게 좀 웃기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게 된다. 그런데 에릭 프롬은 나르시시즘은 여러 가지 가면을 쓰고 있다고 논파했다. 뻔뻔스럽고 거만한 인물뿐만 아니라 겉으로 보기에 단정하고 겸손하며 신중한 사람들 중에도 나르시시스트가 많이 있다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이 지닌 덕목에 자부심을 가짐으로써 나르시시즘을 만족시킨다고 한다. 프롬은 다음과 같은 이야기로 그런 유형의 예를 들었다. 어떤 남자가 임종을 앞두고 있었다. 많은 친구들이 그가 누워있는 침대 곁에 모여 평소에 그의 행동과 처신을 칭찬했다. 얼마나 학식이 풍부하고 얼마나 지성적이며 얼마나 친절하고 얼마나 생각이 깊은 사람이었는가 말이야. 죽어가던 그 사람이 친구들의 말이 끝나자 화를 벌컥 내며 소리쳤다. 겸허함이 빠졌자는가. 나르시시즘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자신이 거대한 칭찬을 받는데 성공하면 더없이 행복해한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을 납득시키는 데 실패하면, 즉 나르시시즘에 구멍이 뚫리면 마치 바람 빠진 풍선처럼 위축되고 만다. 또 제어할 길 없는 격분에 사로잡힌다. 나르시시즘에 상처를 받으면 우울증이나 증오심이 생겨나는 것이다. 이런 특성과 관련하여 프롬은 특히 집단적인 나르시시즘의 위험을 심각하게 경고했다. 어떤 한 개인이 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깨끗하고 가장 현명하고 가장 유능하다. 나는 세상에서 제일 우수한 사람이다 라고 주장한다면 그는 당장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그러나 그 나가 내가 속한 단체, 집단, 지역, 종교, 국가, 민족으로 대치되면 상황이 달라진다.
우리들만이 진리의 소유자이고 우리 종교만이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며 우리 민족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가장 문화적이며 가장 평화를 사랑하고 가장 재능이 뛰어난 민족이라는 주장이 실제로 공공연하게 펼쳐지고 있다. 그러나 이 집단적 나르시시즘 앞에서는 아무도 한 우스꽝스러운 개인 앞에서 했던 것처럼 쉽사리 웃지 않는다. 섣불리 비판했다간 되려 큰 봉변을 당할 수도 있다. 집단적 나르시시즘이 가장 위력을 떨칠 때는 전쟁 때, 열전이건 냉정이건 전쟁 때이다. 우리 국민은 선량하고 평화를 사랑하며 인도적인데 적군은 사악하고 이중적이며 잔혹하다. 우리는 자유와 정의의 투사인데 적군은 악의 화신들이라 라는 식이다. 정치가들에 의해 조작되거나 선동되기 일쑤인 이런 집단적 나르시시즘은 극단적인 배타와 광신, 증오를 낳고 자신의 의견에 동조하지 않는 사람을 말살하려는 광증을 낳는다. 그래서 프롬은 집단적인 나르시시즘을 이성을 잠재우는 치명적인 독약이라고 갈파했다. 생물학이나 정신분석학, 사회심리학이 아닌 우리들 보통 사람들의 인간학으로는 나르시시즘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남과 세상을 외면하는 닫힌 마음이라고 정의할 수 있지 않을까? 네메시스의 응징은 요정들의 간절한 호소에 한 번도 귀 기울이지 않은 나르시소스의 닫힌 마음을 겨눈 것이었다. 사랑이 아니라면 만일 연민 때문에라도 한 번쯤 뒤돌아보아야 했건만. 남에게 관심과 사랑을 쏟을수록, 즉 마음이 열려 있을수록 나르시시즘은 감소된다고 한다. 너희가 여기 있는 형제 중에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라고 이 예수님께서 나에게 절하지 말고 내 이웃을 섬겨라. 그것이 나를 섬기는 길이다 라고 한 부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한 바도 바로 그 열린 마음, 나와 남 사이의 벽을 허무는 마음, 나와 남 사이의 거리를 좁히는 마음일 것이다. 나와 남의 경계가 없어지는 경지, 그곳이 바로 천국이요 극락일 것이다. 하지만 나누고 가리고 따지며 앙앙불락 살아가는 우리 범인들로서는 그 경지가 너무나 아득해 보인다. 아득하다 못해 슬프다.
내게는 진창에 빠져있는 내 발목이 서글퍼 눈물이 날 때면 생각나는 마음의 벗이 있다. 1970년 11월 13일 22살의 꽃다운 나이로 숨져간 청년 노동자 전태일과 백인들의 약탈로 얼룩졌던 1800년대에 북미 대륙에 살았던 인디언 추장 시애틀이다. 청계천 피복 공장의 지옥 같은 노동 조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다가 마침내는 하나밖에 없는 목숨에 불을 질러 우리는 기계가 아니라 인간임을 절규했던 전태일은 아득하다고 해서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 우리를 다독여준다. 전태일은 어느 날 막노동판에서 불합리한 현실에 쓰다버린 쪽박 같은 한 밑바닥 인생을 만났다. 어디서 얻어 쓴 것인지 기름에 쩔은 운전수 모자를 쓰고 군복 바지에 흰 고무신을 신은 그 남자는 일을 할 때나 쉴 때나 밥을 먹을 때나 시종 무표정했다. 그 돌부처 같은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얼굴을 하고 있는 그 사람을 전태일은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묘사했다. 얼마나 위로해야 할 나의 전체의 일부냐. 얼마나 불쌍한 현실의 패배냐. 얼마나 몸서리치는 사회의 한 현실이냐. 사회는 자기 하나를 위해 이 어질고 착한 반항하지 못하는 마도로스 모자를 쓴 한 인간을, 아니 저희들의 전체의 일부를 메마른 길바닥 위에다 아무렇게나 내던져버렸다. 또한 그는 죽기 얼마 전에 남긴 글에서 이렇게 썼다. 친구여, 나를 아는 모든 나여, 부탁이 있네. 나를 지금 이 순간에 나를 영원히 기억해 주기 바라네. 그러면 뇌성 번개가 천지를 무너뜨려도 하늘의 바닥이 빠져도 나는 두렵지 않을 걸세. 진저리 나는 가난과 불행, 핍박에도 불구하고 그는 남이 곧 나인 경지에 이른 것이다. 그랬기에 죽음조차 두렵지 않았던 것이리라. 시애틀은 미국 서부 지역에 살던 한 인디언 부족의 추장이었다. 1854년 미국 대통령 피어스가 이 인디언 부족이 오랫동안 살아온 땅을 백인 정부에 팔라고 제안했다. 물론 말이 팔린 팔라는 것이지 안 나가면 내쫓겠다는 통고문과 다름없었다. 그에 답한 시애틀 추장의 연설문 우리는 모두 형제들이다는 오늘날까지도 널리 읽히고 있는데 그 중에 일부를 소개하면 이렇다.
그대들은 어떻게 저 하늘이나 대지의 온기를 사고 팔 수 있는가? 우리로서는 이상한 생각이다. 대기의 신선함과 반짝이는 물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지도 않은데 어떻게 그것들을 팔 수 있다는 말인가? 우리에게는 이 대지의 모든 부분이 신성한 것이다. 빛나는 솔잎, 모래기슭, 어두운 숲속 안개, 맑게 노래하는 온갖 벌레들, 이 모두가 우리의 기억과 경험 속에서 신성한 것들이다. 나무 속에 흐르는 수액은 우리 홍인의 기억을 실어 나른다. 백인은 죽어서 별들 사이를 거닐 적에 그들이 태어난 곳을 망각해버리지만 우리는 죽어서도 이 아름다운 대지를 결코 잊지 못한다. 그 이유는 여기가 바로 우리 홍인의 어머니의 품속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대지의 한 부분이고 대지는 우리의 한 부분이다. 향기로운 꽃은 우리의 자매이다. 사슴, 말, 큰 독수리, 이들은 우리의 형제들이다. 바위산 꼭대기, 풀의 수액, 조랑말과 인간의 체온 모두가 한 가족이다. 물결의 속삭임은 우리 아버지의 아버지가 내는 목소리이다. 강은 우리의 형제이고 우리의 갈증을 풀어준다. 카누를 날라주고 자식들을 길러준다. 만약 우리가 땅을 팔게 되면 저 강들이 우리와 그대들의 형제임을 잊지 말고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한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형제에게 하듯 강에게도 친절을 베풀어야 할 것이다. 우리는 우리 땅을 사겠다는 당신들의 제의를 고려해 보겠다. 그러나 제의를 받아들일 경우 한 가지 조건이 있다. 즉, 이 땅의 짐승들을 형제처럼 대해야 한다는 것이다. 나는 미개인이니 달리 생각할 길이 없다. 나는 초원에서 썩어가고 있는 수많은 물소를 본 일이 있는데 모두 달리는 기차에서 백인들이 총으로 쏘고는 그대로 내버려둔 것들이었다. 연기를 뿜어내는 철마가 우리가 생존을 위해 죽이는 물소보다 어째서 더 중요한지를 모르는 것도 우리가 미개인이기 때문인지 모른다. 짐승들이 없는 세상에서 인간이란 무엇인가? 모든 짐승이 사라져버린다면 인간은 영혼의 외로움으로 죽게 될 것이다. 짐승들에게 일어난 일은 인간들에게도 일어나게 마련이다. 만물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땅이 인간에게 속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땅에 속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다. 만물은 마치 한 가족을 맺어주는 피와도 같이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다.
인간은 생명의 거미줄을 짜는 것이 아니라 그 거미줄의 한 가닥에 불과하다. 그가 그 거미줄에 행한 일은 곧 자신에게 행한 일과 다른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땅을 팔더라도 우리가 사랑했듯이 이 땅을 사랑해달라. 우리가 돌본 것처럼 이 땅을 돌보아달라. 당신들이 이 땅을 차지하게 될 때 이 땅의 기억을 지금처럼 마음속에 간직해달라. 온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당신들의 아이를 위해 이 땅을 지키고 사랑해달라. 하느님이 우리 모두를 사랑하듯이 한 가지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 모두의 하느님은 하나라는 것을. 이 땅은 그에게 소중한 것이다. 백인들조차도 이 공통된 운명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 결국 우리는 한 형제임을 알게 되리라. 열린 마음으로 보면 이렇듯이 세상 모든 사람이 나의 전체의 일부이며 나아가서는 생명 있는 모든 것, 풀, 새, 꽃, 바람마저도 내가 된다. 부끄러워하라. 둘러보면 천지에 내가 가득하건만 오늘도 나는 내가 어디 있는지 몰라 헛되이 나누고 가르고 따지기만 하고 있으니. 푸른 나무 출간 그리스 로마 신화 중 천지에 내가 가득하건만 이었습니다.